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 제일 장 일 항은 다음 세 가지 이유로 개혁신학의 확고한 기준이 됩니다. 일. 성경의 권위, Authority of Scripture. 이 조항은 성경의 권위가 어떤 인간의 증언이나 교회의 권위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그 저자이시고 진리 자체이신 하나님께 있다고 명시합니다. 이는 성경의 권위가 교회의 역사나 전통에 종속되지 않고 하나님의 내재적 권위에 기반한다는 개혁신학의 근본 원리를 세웁니다. 이 성경의 충분성, Sufficiency of Scripture. 고백서는 성경이 진리를 보존하고 전파하며 구원의 위안을 주시려는 목적으로 주어졌다고 설명합니다. 이는 구원과 신앙생활에 필요한 모든 진리가 성경 안에 충분히 담겨 있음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성경 이후의 어떠한 추가적인 계시나 인간의 전통도 구원의 진리보다 우위에 설 수 없다는 개혁신학의 핵심 교리를 확립합니다. 삼. 계시의 종결, Cessation of Revelation. 이 성경이 절대로 필요한 이유는 옛날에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에게 그의 뜻을 계시해 주시던 그 방법을 이제 성경이 완성된 후에는 정지하셨기 때문이다라는 구절은 성경, 정경 캐논이 완성된 이후 더 이상 새로운 특별 계시는 없음을 선언합니다. 이는 개혁신학이 이단이나 신비주의 운동에 맞서 성경을 유일하고 최종적인 진리의 잣대로 삼는 근거가 됩니다. 끝으로 하나님은 우주를 창조하고 섭리하는 행위를 통해 자신을 계시하시지만 이러한 일반적인 계시만으로는 죄로 인해 타락한 인간이 하나님과의 깨어진 관계를 회복할 수 없습니다. 인간은 자신의 존재적 한계로 인해 하나님을 온전히 알 수 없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자신의 구속사역을 담은 특별 계시를 통해 자신의 본질과 구원 의지를 드러내십니다. 고백서가 이 기록된 말씀을 성경이라 부르며 구원에 이르는 지식을 얻는 유일한 통로로 제시하는 것은 하나님이 단순히 존재하는 분이 아니라 인간의 구원을 위해 관계를 맺고 행동하시는 분임을 히브리적 관점에서 확증하는 것입니다. 기록된 말씀은 단순히 정보의 나열이 아니라 하나님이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 행하신 모든 역사를 담고 있는 살아있는 증언인 것입니다.